자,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화면을 보면서 하나씩 설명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측광 용어와 관련된 얘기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측광 용어와 관련해서는 우리가 빛을 다루고 있는 분야 중에 이 안경광학이 한 분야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눈으로 들어오는 그 빛 정보들 또는 물체로부터 들어오는 이 그 빛 정보들을 우리가 인지를 하고 그걸 정량적으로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제 측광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측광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측광을 하는 측광학이라고 하는 그런 분야에 있어서 몇 가지 중요하게 다루는 용어들이 있습니다. 그 용어들에 대해서 지금 하나씩 좀 정리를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전자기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이 전자기파는 우리가 1학년 때에서부터 쭉 이렇게 물리학 분야에서라든지 또는 이 기초광학, 그리고 뭐 terminology라든지 뭐 물리광학, 기하광학 이런 이 전공 과목들을 다루면서 가장 많이 들었었던 그런 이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전자기파도 빛이다 또는 빛은 전자기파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. 자, 그 중에서 이 눈으로 인식되는, 즉 눈으로 보여지는 그 광선의 영역을 바로 가시광선 영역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 알고 있죠. 자, 그래서 알고 있는 것처럼 전자기파의 가시광선 영역은 아주 적은 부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파장대를 보게 되면 여기 나타냈던 것처럼 대략 380에서부터 약 770 나노미터 정도가 되지요. 그래서 요 사이에 있는 이 사이에 파장을 가지고 있는 빛들은 이제 눈에 우리가 사람이 인지를 하고, 그리고 우리가 주위를 살펴보면 여러 가지 색깔을 띠고 있는 것들이 있죠. 그리고 그 색깔들을 인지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가시광선 영역의 빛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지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우리가 휴대폰 같은 경우도 이제 전자기파의 한 일종이고요. 그리고 엑스레이도 그 전자기파의 한 일종이 되겠습니다. 그렇지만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 때나 전화를 받을 때 전화를 걸게 하거나 전화를 수신하거나 이런 관련된 것들도 다 전자기파의, 즉 웨이브의 이동 때문에 그 에너지가 전달이 돼서 가능한 것이고요. 그리고 그 병원에서 사용되고 있는 뭐 엑스레이라든지 gamma ray 실험에 사용되는 그 엑스레이 분석 장치와 관련된 부분들도 보면 거기 사용하는 빛도 사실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다들 전자기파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이 전자기파는 다시 한번 우리 그 물리광학 할 때도 좀 배우긴 했었지만 조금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전자기파의 존재는 알고 있는 것처럼 그 맥스웰에 의해서 이론적으로 이제 유도가 됐습니다. 맥스웰은 이 얘기는 잠시 좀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맥스웰이라고 하는 그 과학자는 물리학에서 이 가장 이 괄목할 만한 업적을 나눈 세 사람이 있지요. 하나는 뉴턴이 되겠습니다. 뉴턴. 자, 뉴턴 그리고 그다음에 다 알고 있는 아인슈타인. 아인슈타인. 자, 그리고 바로 여기에 있는 맥스웰이 되겠습니다. 자, 뉴턴이나 아인슈타인은 우리 그 초, 중, 고를 거쳐서 가장 많이 이제 들었었던 과학자 중에 하나이죠. 근데 맥스웰은 상대적으로 이 전공을 하지 않는 이상은 쉽게 듣지는 못하는 그 과학자이긴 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응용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관계된, 즉 전자기파의 내용을 처음으로 이렇게 이론식으로 만든 사람이 바로 맥스웰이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맥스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면, 맥스웰은 맥스웰 방정식이라고 해서 그 네 개의 그 방정식이 있습니다. 방정식을 이제 가지고 전자기파를 설명을 했어요. 방정식으로서 전자기파를 설명을 했다. 설명을 했는데, 두 개의 전기장과 관련된 두 개의 그 방정식과 또 두 개의 자기장의 성질과 관련된 총 네 개의 이론식을 가지고 이론 방정식을 가지고 예, 그 방정식을 이제 맥스웰 방정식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요 네 개의 방정식 사이에, 즉 전기장과 자기장의 각각의 방정식 사이에서 이론적으로 자, 광속, 우리 빛의 속도라고 하죠. 자, 광속 C라고 하는 것을 처음으로 이론적으로 계산을 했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3 곱하기 10의 약 8승 미터 per sec라고 하는 그 속도를 상수로서 계산을 했어요. 그런데 실제로 이 이론적으로 빛의 속도를 이렇게 계산을 했었는데 그 후에 여러 가지 과학자들에 의해서 실제로 이 광속이 약 정확하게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되었죠. 그래서 아무튼 이론적으로 이 빛의 속도를 알아낸 사람이 맥스웰이다. 자, 그리고 두 개의 전기장과 두 개의 자기장과 관련된 방정식을 가지고 전자기파를 설명한 그 사람이 바로 맥스웰이다라고 하는 것 정도는 이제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전자기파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론적으로 해서 이 네 개의 방정식을 갖고 이제 얘기를 했었죠. 자, 그런데 그 이후에 이 허츠라고 하는 사람, 우리가 헤르츠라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. 그렇죠? 진동수의 단위를 진동수를 헤르츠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헤르츠라고 하는 이 용어는 허츠라고 하는 그 과학자에 의해서 처음 사용되고 있는 그 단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전자기파의 진동수를 실제로 실험을 통해서 증명을 한 사람이 그 전자기파의 실제로 존재한다. 그리고 존재한다는 것을 실험한 사람이 바로 헐츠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얘기는 굉장히, 굉장히 중요한 그 개념이 될 거고요. 이론은 맥스웰에 의해서, 그리고 실험은 뭐 헐스 등과 같은 사람들에 의해서 존재가 증명됐었죠. 자, 이 말은 결국은 무슨 말이냐면, 자, 이 말은 바로, 자, 우리가 이전에는 사실 빛은 만들 수 없다라고, 즉 태양빛 이외에는 사실 빛은 없다. 물론 뭐 성냥불을 켜거나 아니면 뭐 전등을 만들거나 뭐 이런 그 빛은 있지만 그 빛을 우리가 실제로 만들 수 있다. 자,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사실이 여기서 알 수 있겠다는 것이죠. 그래서 각 그 특정한 파장을 가지고 있는 전자기파, 즉 빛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획기적인 그 사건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맥스웰 방정식에 의한 이 전자기파의 이론적 유도에서부터 전자기파, 즉 빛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헐스의 실험 등을 통해서 여러 가지 빛들의 성질들이 있지요. 그래서 그거를 정리를 해 놓은 게 바로 이 아래 그림에서 나타내는 것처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잠시 얘기를 해보면 그 이쪽 X축 방향인 경우에 대해서는 이제 파장이 되겠죠. 이게 파장이 되겠습니다. 파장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아까 이제 가시광 영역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이쪽을 그 적외선, 알고 있는 것처럼 적외선 영역이라고 하고요. 그래서 이거를 특별히 뭐 infrared라고 해서 그냥 IR 영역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부분은 자, 가시광 영역을 말하고 보통 자, visible 영역이라고 해서 VIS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. 이 부분은 자외선 영역이라고 해서 ultraviolet이라고 해서 U 다시 U V로 이렇게 표시를 하곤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 안경광학 전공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주로 가시광 영역에 있는 파장들과 바로 가시광 영역 파장들과 그다음에 눈이라든지 뇌 등등등의 기능하고의 상호작용과 이 반응들을 그 연구하는 분야가 바로 시광학 분야이다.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안경광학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이 전자기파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설명을 했었죠. 그런데 이 전자기파와 관련된 부분, 전자기파하고 전자기파의 스펙트럼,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이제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. 이 스펙트럼과 관련된 부분들을 우리 1학년 때 우리 수업 중에 간략하게 만든 자료가 있습니다. 그 자료를 잠시 보면서 예전 생각을 좀 해서 해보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실제로 빛의 성질을 얘기를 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이 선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바로 아까 물리공학에서도 얘기를 하고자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빛은 전자기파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 전자기파, 즉 이 파동의 성질을 갖고 있는 이 빛의 기능이 바로 다루는 부분이 바로 물리광학이라고 했죠. 거기에서 나왔던 것처럼, 잠시 언급했던 것처럼 이 전기적인 성질과 그리고 자기적인 성질을 갖고 있는 파동을 바로 전자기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 전자기파는 굉장히 다양해서 이렇게 형태에 따라서 형태 또는 뭐 여러 가지 특성들에 따라서 분류를 한 게 바로 이 분류를 한 게 바로 스펙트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전자기파의 스펙트럼이라고 하는데, 우선 전자기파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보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빛은 이처럼 sine wave로 이렇게 진동을 한다고 했죠. 예를 들어 이 부분은 지금 파란색으로 나타나 있는 부분이 바로 전기장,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타나 있는 부분이 자기장이다라고 이렇게 이런 그 파의 형태로 이렇게 이동을 표현한 게 바로 이제 이 물리광학 이 분야이고요. 이 파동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분석 또는 해석하는 데 있어서 바로 사용되는 게 바로 전자기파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뭐 이 물리광학 할 때 여러분들 다 배우겠지만 이 파를 분석하고 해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파장이 되겠습니다. 파장. 가장 대표적인 게 파장, 그리고 뭐 진동수, 파동을 얘기를 할 때, 그리고 어떤 게 있을까요? 에너지. 즉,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파장에 따라서 진동수도 다르고, 그리고 진동수에 따라서 에너지도 다르다. 그래서 빛 에너지가 이 특성에 따라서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형태 또는 다양한 특성을 갖고 분류되어 있는, 즉 전자기파를 분류한 게 바로 전자기파의 스펙트럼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그림을 보면 여러분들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이 주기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 파동들인 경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예를 들어 이거를 평면상에 한번 표시를 해보면 요게 그 propagation direction, 즉 진행 방향이 되겠습니다. 자, 진행 방향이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파는 한 개만 우선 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진동을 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이렇게 생긴 이 부분이 똑같이 이렇게 주기적으로 진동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똑같은 파가 요 진동하는 파의 간격의 특성이 바로 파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파장이라고 얘기를 해서 여기에 wavelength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Wavelength는 말 그대로 웨이브는 파를 얘기를 하죠. 그리고 자, length는 길이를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합쳐서 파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파장의 형태나 특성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한번 해보면 분명히 이 파장이 짧은 놈도 있을 것이고 긴 놈도 있을 겁니다. 즉 이 말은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가 되겠죠. 요 놈들이 계속 이렇게 진동하는 놈들과 여기서부터 이렇게 진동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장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장은 서로 다르죠. 즉 여기는 짧은 파장, 즉 short wavelength가 될 것 같고요. 여기서는 긴 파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즉 우리가 XY 그래프를 그릴 때처럼 숫자가 이쪽으로 가면 플러스, 이쪽에 마이너스, 이쪽으로 가면 플러스, 이쪽으로 가면 마이너스. 그래서 X 값이 또는 Y 값이 뭐 위쪽으로 가면 플러스, 밑에 쪽으로 가면 마이너스, 또는 X쪽이 편의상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플러스, 왼쪽으로 가게 되면 마이너스. 자, 이렇게 된 것처럼 점점 오른쪽 방향이 점점 긴 파장을 갖고 이렇게 표현을 해본다면 자, 이와 같이 그림을 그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서 나타내는 게 바로 이 파장의 길이가 되겠습니다. 파장의 길이가 여러분들 그 2학기 때 또 배우게 되겠지만 여러 가지 이 파장을 나타내는 길이가 있습니다. 짧은 길이가 있고 긴 길이가 있는 이 파동들에 대해서 이렇게 분류를 해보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중에 이 짧은 부분을 바로 UV 영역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긴 부분을 편의상 이렇게 적외선, 이거는 자외선, 이거는 적외선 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여러분들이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파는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을 이 가시광 영역이라고 합니다. 가시광 영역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눈으로 볼 수 있는 이 파동의, 즉 파장의 영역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분명히 우리가 볼 수 있는 파장보다 더 짧은 파장, 즉 요 부분이 바로 자외선이 되겠고요. 그리고 요 부분이 바로 적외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짧은 파장은 자외선, 긴 파장은 적외선이라고 이렇게 편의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럼 장파장, 긴 파장과 짧은 파장의 예를 한 가지씩 이렇게 들어보게 되면, 여기 모바일 폰이나 여러분 휴대폰 사용하고 있죠. 휴대폰에 사용하는 또는 라디오를 또는 TV를 에서 발생되는, 에서 사용되는 이 파동을 이 긴 파장, 즉 적외선 영역에 있는 파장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병원에서 우리 엑스레이를 찍죠. 엑스레이와 같은 경우는 이 자외선 영역이라고 해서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. 가시광 영역인 요 영역 빼고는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휴대폰에 나오는 이 전자기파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 부분하고 또 엑스레이도 마찬가지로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. 똑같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여기는 엑스레이는 짧은 파장, 그리고 휴대폰에 사용되는 또는 라디오에서 사용되는 전파들은 다 긴 파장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특히 우리가 visual optics라고 이렇게 앞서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 visual optics라고 하는 것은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들은 바로 눈으로 볼 수 있는 볼 수 있는 영역을 다루는 부분을 바로 visual optics라고 이렇게 얘기하고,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 빨간색에서부터 파란색까지 이 파장을 갖고 있는 요 영역에 대해서 다루는 부분이 바로 이 visual optics의 부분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전자기파는 방금 이제까지 얘기했던 것처럼 이 뭐 에너지의 형태에 따라서 또는 파동의 형태에 따라서 또는 파장의 형태에 따라서 또는 주파수의 형태나 특성에 따라서 분류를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좀 물리공학 할 때 자세한 내용들을 이제 다루면 좋겠고요. 자, 아무튼 빛을 이렇게 우리가 X축, Y축으로 나타내는 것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한 이 표상으로 이렇게 그림상으로 나타내는 부분을 바로 전자기파의 스펙트럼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전자기파하고 전자기파 스펙트럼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를 해봤습니다. 그러면 전자기파에는 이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성질들이 있습니다. 자, 전자기파, 즉 그 전자기 빛이라고 하는 것, 결국 이것도 빛이라고 했었죠. 이게 바로 빛이라고 했는데, 빛은 우리가 기하광학에서 다루었었던, 자, 레이의 성질을 가지고 있었었던 기하광학 분야에서 다뤘었죠. 이 부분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입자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는, 입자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관점이 바로 이제 기하광학인 경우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웨이브의 형태, 즉 자, 이게 바로 물리광학이죠. 자, 물리광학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이 바로 파동의 관점에서 이 빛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알고 있는 것처럼 빛은 이중성이 있지요. 그래서 기억이 날 것 같지만, 나겠지만 빛의 이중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자, duality of light. 그래서 빛은 두 가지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입자적인 성질과 파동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입자적인 성질과 관련된 관점이 바로 이제 기하광학이고, 파동의 성질 관점에서 보는 게 바로 이제 물리광학이다. 이렇게 알고 있었죠. 자, 이것처럼 두 가지 중요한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이제 입자와 관련된 부분이고요. 또 하나는 파동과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이 빛의 속도와 관련된 것이 되겠지요. 자, 우리는 빛의 속도가 우리 맥스웰 방정식에서부터 유도된 것처럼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라고 하는 값을 갖게 되겠지요. 자, 이 부분은 정의에 의해서 이거는 define된 얘기죠. 이건 이제 맥스웰 방정식으로부터 유도가 된 얘기가 되겠습니다. 파동의 성질과 관련된 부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속도 C는 파장에 관계없이 일정하고 이 맥스웰 방정식에서부터 3 곱하기 10의 8승이라고 하는 값들을 정확하게 얻을 수 있었죠. 자, 근데 이것은 바로 진동수, 여기는 V로 표시되어 있지만 nu라고 이렇게 표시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거는 파장 람다로 이렇게 읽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진동수하고 이 파장을 곱한 값과 같다라고 이렇게 그 맥스웰 방정식으로부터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하면 바로 파장이 예를 들어서 550 나노미터인 녹색광의 진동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 것이냐. 자, 이 말은 파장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때 진동수가 얼마냐라고 하는 이 값을 이제 한번 구해보자라고 하는 뜻이죠. 이 식에서부터 진동수를 구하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nu라고 하는 것은 바로 C over 람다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C는 3 곱하기 10 8승이고 그대로 한번 써보죠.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이고요. 그리고 이 파장이 바로 550 나노미터이다. 나노미터인데 나노미터는 바로 여기 나타낸 것처럼 10의 마이너스 9승 미터이다. 이겠죠. 자, 그래서 이 단위끼리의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. 곱하기 10의 14승 헤르츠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파장이 즉 초록색 빛의 개념으로 되어 있는 550 정도인 경우에 대해서는 그 진동수가 어떻게 될 것이냐면 약 5.5 곱하기 10의 14승 헤르츠가 된다라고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.